안녕하세요. 오토드림 중고차 매매단지, 예, 저희는 정우모터스고요. 저는 김부건입니다. 오토드림으로는 제가 벤츠 차량 처음인 것 같아요. 맞나요? 오토드림 저희 정우모터스로 올리는 차량 중에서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레이 컬러의 벤츠 딱 보시면 아시죠? C클래스 모델이고요. 이천구 년 삼월에 등록했습니다. 한 십 년이 넘었죠. 십이 년 차 가까이 됐습니다. 소유주는 근데 딱 두 번 바뀌었네요. 소유주가 많이 바뀌지 않았어요. 그래도 한 분 한 분이 오래 타셨거나 아니면 한 분이 오래 타셨거나 짧게 타셨거나, 예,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실내 상태 제가 미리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십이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일 년에 뭐 한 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 안 했고요. 씨 이백 케이 아방가르드 모델, 디젤 아니죠? 네, 가솔린 모델입니다. 얘는 판매가가 메리트가 있습니다. 팔백구십만 원인데요. 어, 수입차, 입문차, 나는 그래도 독일 세단 중에 그래도 벤츠를 뭐 제일 좋게 생각한다 하시는 분들, 내가 수입차를 처음 입문한다면 그래도 작지만 벤츠부터 시작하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지 않을까. 미리 말씀드리지만 C클래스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외관 사이즈는 아반떼 정도, 하지만 실내 운전석, 조수석은 공간이 괜찮지만 뒷좌석 넓이는 우리나라 엑센트 정도 생각하셔야 돼요. legroom이나 실내 공간이 우리나라 경차 레이보다 좁다는 거. 넓은 차량 공간을 만약에 사 인 가족, 또 다 성장하신 자녀분들이 있는 사 인 가족이다 그러면 솔직히 실내 뒷자리는 좀 좁을 수 있습니다. 뭐 아직 아기가 어리다거나 카시트를 이용하신다거나 아니면 초등학교 한 오 학년 미만 자녀들이라면 상관없겠지만 그 이상의 키 큰 자녀분들이 있으시다면 뒷자리는 좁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외관 상태 전반적으로 연식 대비는 양호하고요. 수입차든 오래됐든 <clears throat> 백만 원짜리 차든 일억짜리 차든 저희는 동일하게 정우모터스가 드리는 혜택 드립니다. 뭐 탁송 받아보실 수 있고요. 엔진 미션을 자체적으로 삼 개월 오천 킬로미터 저희 프로그램으로 또 해드리고요. 직접 내방하시면 엔진오일 무상 교환 해드립니다. 그리고 아니면 여기 코일 매트 바른카 있죠? 저희 바른카 매트 중에 택일하시면 된다는 거 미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실내도 실내지만 사실은 수입차는 어, 달리기 성능이 또 중요합니다. 얘가 실제로 어느 정도 주행하는지, 못 달리는 차 팔아서 굳이 저희가 욕먹으려고 이 영상을 찍겠어요? 절대 아니죠. 저는 자신있게 또 말씀드리는 게 저희 정우모터스만의 혜택, 마음에 안 드시면 삼 일 안에 타보시고 반품하시는 시간 충분히 드리니까요. 그 혜택 놓치지 마시고 꼭 잡길 바라겠습니다. 자, 천만 원이 되지 않는, 그리고 등록비 뭐 매도비 한다 한들 한 천만 원 정도 왔다 갔다 딱 언저리에 걸릴 겁니다. 구백만 원, 구팔 칠십이, 그러네요. 딱 한 천만 원에서 천이삼십만 원 정도면 C클래스 아방가르드의 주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벤츠 C클래스 한번 보시겠어요? 자, 외관 한번 보시겠습니다. 라이트는 그래도 약간 세월의 흔적이 있지만 뭐 백태 현상 이런 것까지는 보이진 않아요. 뭐 십 년이 넘다 보니까 여기 뭐 짜잘하게, 예, 스크래치들 돌 튄 거 보이고요. 어, 후드 상당히 양호합니다. 여기 스톤 칩들 한두 개 아주 작은 거. 근데 눈에 확 튀는 스톤 칩은 하나 정도? 여기 가장 큰 스톤 칩이고요. 범퍼 하단부 그릴 안개 등에 습기 차거나 물 찬 것도 없습니다. 돌아가시면 어, 휀다 라인도 양호하네요. 휠 일단 이쪽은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현재 주행하시는데 타이어 트레이드는 문제 없습니다. 어, 사이드 리피터가 이렇게 생겨서 처음 보네요. 야, 특이하다. 되게 크네. 어, 사이드 리피터 양호하고요. 사이드 미러도 깨진 거나 금간 거 없고, 여기 문콕 하나 있습니다. 여기 문콕 하나 보이고요. 시트 상태는 어, 정말 깔끔해요. 제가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적용돼 있고, 이따 실내에서 아주 저 요즘은 저 당시에 저거 없었어요. 저거 멀리 보이는. 제가 앉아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나중에. 코일 매트 깔끔하고요. 문도 잘 닫힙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뒷좌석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아요. 제가 솔직히 이걸 갖다가 엑센트라고 표현을 했는데 엑센트 정도는 아니에요. 어, 근데 아반떼보다는 뒷좌석이 좀 좁다. 하지만 그냥 편하게 엑센트 공간 정도라고 말씀드렸고요. 전 차주분께서 아기를 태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커튼을 해 놓으셨어요. 이거는 뭐 떼고 싶으면 그냥 레일 이렇게 해놨는데 떼면 떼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여름에 햇빛 쐴 때는 햇빛도 맞고 좋죠. 이렇게 뒤에서 주무시는 분들도 괜찮고요. 햇빛 안 들어오니까. 코일 매트는 새 것 같아요. 이 차는 코일 매트 받지 마시고 엔진을 교환해가지고 나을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도 동일한 한국 타이어인데 얘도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네, 타이어 트레이드는 충분히 올해까지는 타시다가 교환해도 될 것 같아요.
트렁크는 참 신기한 게 이 독일차의 특징이죠. 상당히 좁은데 C클래스, E클래스, S클래스 세 개 다 포함해도 트렁크가 특출나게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습니다. 물론 C클이라 더 짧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얘가 E클래스보다 아주 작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트렁크는 뭐 우리나라 그냥 소형차 공간 나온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는 소형차, 대형차 트렁크 공간 차이가 크죠. 근데 수입차들은 그닥 어차피 작은데 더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다. 그리고 어, 휠은 전체적으로 다 깨끗하네요. 이쪽 다 보고 있지만 저기까지 저 반대편에 문콕 라인 하나 빼고는 도어 쪽 문콕 라인 깔끔하고요. 어, 요거는 미리 말씀드릴게요. 천장에 요거는 뭐 약간 오래돼서 그런가 여기 우리 천장에 요 부분이 살짝 벗겨져 있는 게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릴게요. 이쪽도 똑같이 있지만 뭐 문제가 되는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쪽 리피터도 깔끔하고요. 도장면 전체는 아주 좋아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 보시면 어, 이 시트가 아직까지 짱짱합니다. 그래서 많이 안 타신 거예요. 연식으로 보면 많이 될 수밖에 없는데 주행거리만 따지면 일반인들이 한 오, 육 년 탈 정도의 주행거리, 아주 이상적인 주행거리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달리기 성능이 중요하겠죠. 어, 얘는 시운전을 통해서 차가 얼마나 잘 달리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보시죠. 자, C클래스 로드 한번 출발해 보겠는데요. 자, 우선 이 모니터 보이시죠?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모니터가 지금 뭐 나오는 순정형 C클래도 요런 모니터가 돼 있는데 순정보다 좀 더 와이드해요. 제가 볼 때는 좀 더 넓고요. 그리고 이거 블루투스 뿐만 아니라 얘가 그 뭐죠? 안드로이드형으로 돼 있어 가지고 상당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제가 정확한 가격은 모르겠는데 이거 꽤 할 거예요. 그리고 엔진 상태 지금 뭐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조용하고요. 하체 진짜 짱짱합니다. 현재까지는 어, 하체 우리 아케이드 내려오는데도 상당히 뭐 잡소리 없이 잘 내려왔어요. 아케이드 많이 경사가 심하잖아요. 근데 하체 찌그덕 하는 소리 전혀 없고요. 노아다이나 이런 쪽 소리도 전혀 들리지 않았습니다. 뭐 이제 냉간시라서 아직까지는 뭐 소음에 대해서 뭐 얘기할 것도 없어요. 이 정도로 이제 출발했는데 엔진 소음이 이 정도다 그러면 이거보다 더 잡소리가 날 확률은 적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당연히 여기도 어 우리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고요. 핸들 정말 깨끗해요. 핸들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요. 내비게이션도 터치로 작동되고요. 아, 이거 이제 그거 해줘야 되네. 티맵 되는 거니까 그 테더링이죠. 인터넷, 어, 인터넷 폰이랑 연결하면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차량 관리나 이런 것들도 누르시면은 우리 그 순정형으로 해가지고 다 연동을 이렇게 시켜놨어요. 비디오, 음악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고 앱도 깔아서 안드로이드형 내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앞쪽에 보시면 블랙박스도 돼 있고요. 예, 썬루프, 그리고 제가 딱 보는데 썬팅이 최근에 하신 거예요. 예, 새로 하셔가지고 썬팅 필름 상태가 깨끗합니다. 그 사이드 미러는 여기 운전, 조수석, 운전석은 이씨엠 미러가 돼 있네요. 이씨엠 미러가 돼 있고, 오랜만에 이 C클 가솔린 타서 그런지 생각보다 조용합니다. 자, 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선루프 잡소리 없이 잘 되고요. 폰하고 똑같이 유튜브도 볼 수 있겠죠, 그러면? 그죠? 예.
거의 그냥 탭이네요.
예, 태블릿이네요, 거의. 이렇게 해서 뭐 깔아놓고, 오, 맞네. 전화 걸기부터 해서 이 안에 다 할 수 있네. 이 가격은 모르겠지만 상당히 비쌀 겁니다. 여기 열선까지 있고요. 뒷좌석에는 따로 없습니다. 썬팅은 제가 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원터치로 닫히는데 선루프 레일에서 잡소리 나지 않고요. 이쪽에서 오랜만에 또 브레이크 성능도 한번 보실게요. 차 없는 거 확인됐고요. 네, 브레이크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꽉 잡으세요. 하나, 둘, 셋. 어, 브레이크 상태 양호하고요. 급출발할 때 음, 제가 한 오천 알피엠까지 올렸는데도 잡소리 없고 overdriving 잘 됩니다. 조종이 아까 코너링을 또 한번, 어, 차도 잘 잡아주네요. 제가 뭐 삼천 알피엠 대 변속, 이천 알피엠 중반의 변속 다 해보고 있는데, 어, 변속되는 느낌에서 충격은 거의 찾아 느끼기가 힘드네요. 그리고 얘는 스포츠 모드 하시려면 여기 버튼 누르시면 또 스포츠 모드로도 주행이 가능하고요. 연비는, 장거리 연비는 상당히 잘 나옵니다. 이 점 영이지만 <clears throat> 우리나라 소나타, 요 당시에 소나타입니다. 지금의 소나타 연비 모르겠지만 요 당시에 우리나라 중형보다는 훨씬 연비가 잘 나옵니다. 오래됐으니까 요철 한번 넘어볼게요. 잡소리 어느 정도인지. 자, 사십 킬로미터 없죠? 없어요. 이 정도면 진짜 없는 거예요. 이번에는 사십 킬로미터 살짝 위로 한번 넘어 보겠습니다. 어, 하체 걱정. 일단 저는 이, 뭐 요거 두 번 하고 없다고 하면 어차피 저희가 내려오면서 또 아케이드에서 타봤기 때문에 에어컨 한번 틀어볼게요. 음, 어, 에어컨 틀면 요걸로 여기 터치가 될까? 아, 요거까지는 안 되네. 에어컨은 여기서 풍량을 올리면 되는데, 이제 중요한 건 이 차의 공조기 모듈이나 차의 이 모든 것을 여기 연결해 놓은 거죠. 그래서 요거 풍량을 줄이면 이렇게 다 나오고요. 그리고 요 위치도 옮기면 바뀔까? 여기서 오, 바뀌네. 이렇게 완전 순정형 그 모듈로 해 놓은 거네, 그죠? 자, 여기서 이제 고속주행 그래도 한 백 킬로미터까지는 달려봐야 그래도 차 고속 성능을 알 수 있겠죠? 어, 지금 팔십 킬로미터. 언덕이지만 가볍게 백 킬로미터 나가네요. 예, 백 킬로미터까지만 주행을 해서 지금 백 킬로미터, 구십팔 킬로미터 항속하는데 한 이천 알피엠 정도 유지됩니다. 알피엠은 요 정도. 항속하면 연비는 상당히 잘 나온다는 거죠. overdriving 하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에, 어떻게 보면 요즘 C클보다 하체가 저는 좀 더 좀 묵직하게 세팅된 느낌, 서스펜션도 좀 더 좀 댐퍼가 강하게 세팅된 느낌이 들긴 합니다. 브레이크도 고속에서 잡는데 전혀 예, 디스크로도 흔들리는 거 없고 핸들 흔들리는 것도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지피에스도 이렇게 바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서, 오, 후방 카메라 깨끗한 거 봐. 어, 얘 워셔액 모르시는 분 많은데 이 깜빡이 버튼을 앞으로 안으로 누르시면 워셔액과 얘를 돌리셔야 와이퍼가 작동된다는 거. 글쎄요, 가격 대비해서 저는 상당히 지금 오랜만에 양호한 준수한 상태, 차 상태라고 느껴집니다. 크루즈 기능 같은 경우는 벤츠가 제일 편해요. 요거 딱 당기고 정속주행 보이시죠? 여기 계기판 딱 나오잖아요. Cruise control on 해가지고 요거 올리면 요, 요 상태로 계속 간다는 거. 후방 카메라가 상당히 깨끗합니다. 넓고. 여기는 전후방 감지기인데 around view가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 Around view로 착각하실까봐 미리 말씀드렸어요. 직접 오셔도 되고요. 부품 받으셔서 바로 카센터로 직행 먼저 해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실내 뭐 조명이나 이런 것들 상당히 깔끔하고요. 일단 하체 걱정, 수입차들 하체 걱정 많이 하시는데 일단 하체 걱정 많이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체 걱정은 정말 없고요. 엔진 소리, 뭐 제가 모든 거를 진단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일단 예민하신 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참 어떤 차도 말씀드리기 힘들어요. 네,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참 말씀드리기 힘든데 일반 전반적으로 느끼기에는 상당히 엔진 미션 관리 상태, 하체 관리 상태, 여기에 이 정도 돈을 들이실 분이 차를 과연 막 탔을까라는 생각도 같이 겸해서 말씀드리고요. 구독자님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어, 많이 전화 주시고요. 어, 로드 영상 마쳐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자신 있는 차량이라고 마지막으로 멘트 남기면서 로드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자, 팔백만 원 후반대 벤츠 많습니다. 뭐 오래된 벤츠도 있죠. 구형, 뭐 초반기 E클래스도 있고, 뭐 연식 좋은데 뭐 이십만 킬로 넘은 것도 많고, 독일 세단들 솔직히 다 아실 거예요. 우리나라보다는 그 당시에, 특히 이 당시에 엔진의 미션의 기술력이 훨씬 앞서 있었다는 거. 일본 차도 마찬가지죠. 지금은 우리나라 차들 많이 따라잡았습니다. 승차감이나 특히 옵션에서는 우리나라가 독보적으로 앞서는 것도 사실이고요. 뭐 얘는 옵션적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는 있겠으나 자, 연식 대비 팔백만 원 후반대 벤츠 C클래스 검색에서 비교 검색, 동일 차종, 동일 연식, 금액대 차 상태 한번 보신다면, 자, 주행거리가 많든 적든 작기 때문에 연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심장은 어, 이 점 영 가솔린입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소나타 심장 가지고 있죠. 최소한 작기 때문에 하체 더 무겁고 탄탄하게 세팅 잘 되어 있고요. 자, 주행감 어느 정도란 것 어느 정도 체감은 하셨을 거고요. 팔백만 원대에 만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득템 차종이라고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받아보신 분들이 만족감이 좋으셨다면 그 고객님께서 꼭 후기 한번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보다 더 올바른 중고차 문화 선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저희 오토드림 매매단지의 정우모터스라는 거 알아주시고요. 미리 예약 전화 주시면 저희 매니저들이 상담 응대해 드리니까 더 자세한 내용은 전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